찍어줄게 뭐. 이 손님들도 찍어.
일부러 찍으려고 해도 안 되는데 자연스럽게 오셨는데.
여보세요.
동결 건조 방식을 이용한
여기 저 만초.
이번이 두 번째 도전입니다.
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 맑은 하늘 쳐다보며 눈물 집니다. 시내 물은 소리 높여 잘잘 흐르고 처랑하게 풀벌레 넌 울어쌌는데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 맑은 하늘 쳐다보며 눈물 집니다.
그리고 어려울 때 음악 듣게 해줘서 고맙다고. 그래, 그 어려운 시절을 좋은 음악 듣게 해서 고맙다. 그래서 자기가 진급을 했다. 여기 인사하고 부엌에 내 거기 어저스난데 라면 끓여줘서 대학 다닐 때 배고플 때 고맙다고 거기서 막 엎드려 절하고 이런다. <laughs> 손님들이 아무리 늦게 와도 음악 틀을 거면 음악 틀어주잖아. 몸이 요새 건강이 안 좋아도 주무시다 딱 나와서 틀어준다. <laughs> 신청곡 같은 거.
그래 참 그 아까운 사람들도 많았는데 좋은 사람도 있었고 이제 다 돌아가시고. <clears throat> 내가 제일 막내인데 내가 심부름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내가 이렇게 늙어버렸으니까 뭐. <laughs> 뭐 한참 있을 때까지 있어야 되겠나. <laughs>